자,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데 조합을 활용하는 케이스를 봅시다. 여기 x1, x2가 정의 주어져 있는데 대소 관계가 있죠. 크기가 있죠. 결과적으로 함수값도 크기가 있죠. 그죠? 자, 이럴 때 작은 것은 작은 것에 대응되고 큰 것은 큰 것에 대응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크기 순서대로 대응된다. 이런 얘기죠. 자, 이런 케이스가 될 때 조합을 활용한다. 이 말인데, 자, 그림을 보시면은 1, 2, 3이 정의역이고 ABCD가 공역이야. 자, 1, 2, 3은 순서가 정해져 있고 ABCD는 ABCD 이 순서로 크기가 정해진다고 약속합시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만일 1, 2, 3이 ABC에 대응됐다 해봐. 그럼 A, B, C가 크기 순서가 C가 제일 크죠. 그래서 3이 C에 대응하고 2가 B에 대응하고 1이 A에 대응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A, B, D가 1, 2, 3이 대응한다 하면은 1이 A, 2가 B, 3이 D에 대응된다 이 말이죠. D가 제일 크니까. 그렇죠? 이런 관계인데 이렇게 하나하나 표현해서 연결시켜도 되죠. 그죠? 자, 그런데 이 조합을 하면은 빨리 계산할 수 있단 말이야. 개념을 이용하면은. 자, 개념이 어떻냐면은 이거죠. 공역에 있는 이 4개, 서로 다른 4개에서 정의역이 3개죠. 그죠? 정의역이 공역에 대응되어야 되니까. 그렇죠? 공역 전체 4개에서 정의역의 개수만큼 뽑아냅니다. 자, 정의역 개수만큼 뽑아내어서 뽑아낸 게 이제 3개 뽑아내면 되죠. 그죠? 3개 뽑아서 그 3개를 그냥 1, 2, 3에 붙여버리면 됩니다. 크기 순서대로. 그래서 조합을 활용해서 뽑기만 하면 저절로 해결된다 이거죠. 뽑기만 하면은 ABC를 뽑았다 하자. 뽑으면 이 ABC 자체는 순서가 있잖아. 그래서 순서대로 그냥 1, 2, 3에 딱 붙여버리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조합을 활용하는 의미는 이렇게 뽑기만 하면은 저절로 순서가 정해지기 때문에 조합을 활용한다 이런 얘기죠. 자, 4개에서 3개를 뽑아내니까 전체 4가지가 있죠. 이 4가지 좀 더 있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ABC를 뽑아냈다. 그럼 ABC 순서대로 착 뽑으면은 1, 여기 전부 다 1, 2, 3이 순서대로 그냥 그대로 붙여버리면 되죠. 그죠? 자, ACD를 뽑았다 하면은 그냥 A가 제일 작고 그 다음 C니까 그 다음 D니까 그대로 연결시키면은 된다. 그래서 뽑기만 하면은 함수의 개수가 성립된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공역에서 3개를 뽑아 정의역에 대응시키면 함수관계가 성립한다 하는 내용이 성립되는 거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럼 처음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수행도를 가지고 이 내용을 좀 더 점검해 봅시다. 자, 그러면 1, 2, 3이 선택하는데 여기 주어져 있는 ABC 관계는 순서를 고려해서 전부 다 나열한 거죠. 그죠? 자, 이게 순열이죠. 순열. 순열로 표현하면 이렇게 다 나열해야 되죠. 자, 이게 어떻게 됩니까? 4개에서 3개를 뽑아가지고 일렬로 배열한다. 그렇죠. 순서를 고려해서. 자, 이렇게 하나하나 표현했는데 여기에서는 사실 3잖아. 조합이죠. 그죠? 조합은 순열과 달리 순서가 필요 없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ABC가 나와 있으면은 ACB, ABC나 ACB나 조합에서는 같은 거죠. 그죠? 순서와 관계없으니까. 그래서 없앤다. 그런 의미가 주어지고 또 여기에서 어떻습니까? 분명히 A, B, C 순서가 어떻습니까? 크기 순서죠. 그죠? 1, 2, 3도 크기 순서대로 대응돼야 된다 했죠. 그죠? 자, 그런데 A, C, B 되면은 C가 큰 숫자인데 2가 대응됐잖아. 그래서 안 되는 거야. 그렇죠? 자, 그런 의미가 있고 여기에서 조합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이제 순열이고 조합이라 한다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조합으로 할 때는 이렇게 AC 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경우는 없죠. 돌아온다는 거는 순서가 있다는 얘기지. 그렇죠? 자, 조합은 무조건 전진입니다. 전진. 전진. 후퇴는 없다고. 무조건 전진이야. 자, 전진의 의미는 이거야. A, B, C 했다면은 A, B, D 계속 전진이잖아. 근데 이거는 A, C 했는데 C 했으면 전진하면 D가 돼야 되죠. 그죠? 근데 B 돌아왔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럼 이런 경우는 순열이 된단 말이야. 알겠죠? 조합은 반복을 허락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계속 전진하면 된다고. 그렇죠? 그래서 이거 지금 세 개지. 나머지 다 어떻습니까? A, D가 있으니까 안 되죠. B에 이것도 순서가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그죠? 자, B, C 했는데 A 이것도 안 되죠. B, C, D 전진 되죠. 그죠? 자, 나머지는 안 되죠. 그래서 결론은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나온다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얼마든지 바로 할 수 있죠. 자, A, B, C, A, B, D. 그렇죠? 전진이죠. 전진. A, C, D. A로서 더 없죠. 그럼 B, C, D 이렇게 하면 4개 되잖아. 그렇죠? 이렇게 조합은 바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순열로 하니까 많은데 조합으로서는 이렇게 바로 표현할 수 있다고. 자, 그래서 바로 구할 수 있지만 조합의 개념을 이해하면은 이 함수의 개수를 조합을 이용해서 바로 구할 수 있다고.
자, 두 집합 XY가 주어져 있죠. 자, X, Y 있는데 구성되었다. 자연수니까. 그렇죠. 그리고 F3은 6이야. 고정되어 있죠. 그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 해서, 자, 이 조건 하면은 뭡니까? 조합이죠. 조합. 그렇죠. 뽑아내어서 공역에서 뽑아내어서 정역에 갖다 붙이면 되는 케이스죠. 그죠? 자, 조합을 활용하라는 얘기죠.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렇게 했는데, 자, 여기서 봅시다. 여기서 3에서 6까지 갔는데 이것이 하나의 포인트가 되죠. 자, 1, 2는 어떻습니까? 3보다 작잖아. 1, 2는 3보다 작죠. 그래서 반드시 6보다는 작은 함수값에 대응돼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1, 2는 1, 2, 3, 4, 5에서 해당되죠. 그죠? 범위가. 그래서 1, 2는 1, 2, 3, 4, 5 이렇게 분리시켰다. 또 4는 3보다 크죠. 그죠? 3보다 크니까 4는 6보다 큰 함수값이 대응돼야 되죠. 그래서 4, 5는 7, 8, 9, 10에 대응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4, 5가 대응될 곳은 7, 8, 9, 10이야. 그렇죠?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넘보질 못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딱 구성이 됐단 말이야. 여기에서 함수의 개수가 성립되어 되니까 당연히 5개에서 2개를 뽑아서 그냥 붙여버리면 어떻습니까? 대소관계가 결정이 되죠. 그렇죠? 자, 그래서 52. 여기도 마찬가지야. 4개에서 2개를 뽑아서 붙여버리면 되지. 그래서 42는 6. 그래서 어떻습니까? 2개 더합니까? 아니죠. 곱하기죠. 이 곱하기라는 이 의미를 잘 이해해야 되죠. 그죠? 1이 2에 가고 2가 3에 간 이 한 가지 케이스, 물론 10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이 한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3은 6에 가 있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4, 5가 갈 수 있는 게 총 6가지 나오잖아. 그 6가지가 이 한 가지에 6가지가 연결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이 10가지에 대해서 6가지 연결되니까 곱하기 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52 곱하기 42에서 60 된다고. 그렇죠? 자, 이렇게 딱 봤을 때, 아, 이런 문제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두 개씩 두 개씩 뽑아서 곱하면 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두 집합 x, y가 있는데 x에서 y로 함수에서 f1과 f2의 함수 값이 f1이 더 크게 되는 것의 개수는 했는데, 여기서 f1과 f2 하니까 두 개죠. 정의역이 두 개죠. 그죠? 두 개. 자, 이 두 개의 함수 값의 크기, F1이 더 크게 해라 이 말이죠. 자, 그럼 이것을 해석을 해서 표현을 해보면 이렇죠. 자, 이렇게 F1과 F2가 있는데 F1이 더 커. 더 큰 경우는 F1이 4가 되면은 F2가 1, 2, 3 어떤 걸 해도 크게 되는 경우 맞죠. 그래서 2가 1, 2, 3에 갈 수 있는 경우가 세 가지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경우 성립되고 F1이 4가 될 때, 그렇죠? F1이 3이 될 때, 3에 가 있으면은 2가 1, 2에 가면은 성립되잖아. 그래서 두 개야. 그러면 F1이 2에 가면은 2가 1에 가면은 성립되죠. 그죠? 그 1이 가면 안 되죠. 이런 경우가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총 6개가 나온다. 이렇게 해석해서 풀 수도 있고, 이 조합을 이용해서 풀죠. 그죠? 자, 이런 함수 값의 대소관계가 주어져 있으면은 조합으로 풀면 됩니다. 자, 1, 2가 있고 1, 2, 3, 4가 있죠. 그죠? 1, 2, 3, 4가 있으면은 4개에서 공역 4개에서 정의역 2개를, 그죠? 2개에 해당하는 공역을 뽑아내면 되죠. 그죠? 자, 뽑아내면은 1, 2, 1, 3, 1, 4, 그죠? 1, 2, 1, 3, 1, 4, 2, 3, 2, 4, 3, 4 이렇게 나오잖아. 6개, 그죠? 자, 그러면은 1, 2가 나왔다 하자. 1, 2가 나왔다면은 1, 2 그대로 붙여버리면 되죠. 자, 이때는 1이 2에 대응되고 2가 1에 대응 케이스죠. 그죠? 그죠? 자, 이렇게 되고, 또 예를 들어서 2, 3이 나왔다 하자. 2, 3이. 2, 3이 나오면 또 붙여버리면 되죠. 이거 2, 3이 있네. 2, 3. 자, 2, 3이 있네. 2, 3 같은 경우는 1이 3에 2가 2에 붙여버리면 되잖아. 그렇죠. 이렇게 대응시키면 되니까 이렇게 대응되는 케이스가 6개 나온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함수값이 대소관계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조합을 이용해서, 그렇죠? 바로 대응시키면 된다는 거. 그렇죠? 자, 이 내용을 잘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 이 문제에서 fx가 x라는 이 조건도 없고 등호가 없다 하면은, f1, f2, f3 순서대로 돼 있죠. 그죠? 자, 이런 경우는 조합을 활용해서 풀면 된다 했죠. 그죠? 여기 y가 6개니까 6개에서 3개를 뽑아서 1, 2, 3이 대응시키면 함수의 개수가 나오죠. 그렇죠? 자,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되는데 여기서는 등호가 붙어 있어, 중간에. 그렇죠? 그래서 조건이 더 까다롭겠죠. 그죠? 그리고 또 fx가 x가 아니다 했어. 항등함수가 아니다 했어. 자, 이런 과정 여기 있네. f1 1이 아니고 f2 2도 아니고 f3 3 아니다 말이야. 자, 그런 경우에서 하나하나 대응 관계를 알아봐야 돼. 그렇죠? 자, 이런 경우는 있죠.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등호가 없고 앞에 조건이 없을 때는 조합의 원리가 적용되니까 공식을 바로 적용하면 된다 했는데, 그런 기본적인 사고를 가지고 이런 형식의 문제를 풀 때는 바로 공식이 적용이 안 되죠. 그렇죠. 바로 공식 적용이 안 되고, 또 이런 응용 유형 문제는 공식으로 푸는 게 아니죠. 그렇죠. 특히 수능 문제에서 공식으로 처리한 문제는 그렇게 많지 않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유형의 문제는 수형도 있죠. 그죠? 수형도를 그래서 하나하나 빠짐없이 정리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론 수능에서 이렇게 수형도를 위해서 푸는 문제, 요구하는 문제가 많아요. 그리고 이 문제는 학교 기출 문제입니다. 학교 기출 문제입니다. 학교 기출 문제니까 잘 풀고, 특히 이런 구조 있죠. 그죠? 자, 이런 구조가 나왔을 때 물론 기본적인 거는 잘 이해를 하고, 공부 잘하는 방법은 이런 어떤 유형이 딱 나왔을 때 이 내용을 기억을 하세요. 외우세요. 외워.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아, 수형도로 이렇게 하더라. 등호가 이렇게 되었을 때 하더라 하는 내용을 외우는 겁니다. 외워서 이런 유형의 문제 있으면 빨리 적용을 해야 되죠. 그죠? 그렇지 않으면은 시간이 흘러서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외워야 됩니다. 기본적인 걸 이해했다면은 이 문제를 통째로 외워야 됩니다. 그게 공부 잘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수학은 외우는 게 아니라면서요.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렇죠? 자, 그런데 무작정 외우라는 게 아니고 충분히 원리를 이해하고, 그렇죠? 그리고 이 문제 유형을 실전에서, 전쟁터에서 싸워서 이기기 위해서 숙달시키라는 의미로 외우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더 빨리 그 경험을 이용해서 활용하라는 의미에서 외우라는 거죠. 그래서 친숙하게 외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완전히 외우고 이해하면은 정말 조금 더 응용된 문제도 풀 수 있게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대로 F1, F2, F3에 대해서 x equal 1, 2, 3을 대응시켜 봅시다. 자, 그럼 F1 같은 경우는 1이 될 수 없다 했죠. 그죠? 1이 될 수 없는데, 자, 여기 1이 0에 대응됐다 이 말이죠. 그죠? 0에 대응되고 F2 같은 경우는 같을 수 있으니까 0에 대응됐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케이스죠. 그죠? 자, F3이 이런 케이스. 자, 이런 케이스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됐다는 얘기죠. 0, 0, 1이 이 케이스죠. 그죠? 그러면 0, 0, 2, 0, 0, 4, 0, 0, 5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고 3이 2, 3은 3은 안 된다 했으니까 빼고 4, 5 이렇게 된 걸 표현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0, 1 하면은 1이 0으로 가는 건 확실하고 2가 1로 간 거죠. 2가 1로 가고 3이 2, 그죠? 3은 안 되고 4, 5 이렇게 지금 표현한 거, 이 함수 관계를 이렇게 수형도로 표현했죠. 그죠? 자, 이런 관계 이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야. 그렇죠? 자, 이렇게 표현하면은 f1이 0으로 갈 때 쭉 될 수 있는 모든 함수가 이렇게 10개 나오는 거 맞죠? 그죠? 그렇죠? 자, 이렇게 10개 나오고, 그리고 f1이 1은 안 되니까 이제 2가 되는 거죠. 그죠? 자, 2가 되는 거. 2가 되고 또 f2는 2가 안 되니까 3, 4 되죠. 자, 이렇게 있는 그대로 살살 적어 놔면은 확실한 개수가 나오죠. 그죠? 7개, 10개, 총 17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기출할 수 있는 문제겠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이 이 함수 관계가 이렇게 수형도로 표현되었다는 거, 그걸 이해를 해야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 함수 관계의 도표를 보고 여러분이 손이 빠르다면은 여기서 빨리빨리 해서 해낼 수 있겠죠. 그죠? 그 대신 실수는 안 해야 되죠. 그렇죠? 자, 연습을 충실히 하면은 실수가 감해지겠죠. 자, x에서 x로의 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1대1 대응이죠. 그죠? 자, 1대1 대응이라는 게 주목해야 되고, 그리고 함수값의 범위가 주어져 있는데 이때 n이 범위가 주어져 있죠. 그죠? 근데 2n, n, 3n 같은 경우는 1, 2, 3, 4, 5, 6이잖아. 그렇죠? 자, 그래서 n은 1과 2라는 자연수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래서 n이 1일 때는 f2, f1, f3 되고 2일 때는 f4, f2, f6 되죠. 그렇죠? 자, 이때 애매한 것이 있죠. 그죠? 만일에 이것이 전부 다 순서대로 되어 있다면은 어떻습니까? 바로 조합을 사용해서 함수의 개수를 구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런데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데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F4, F2보다는 F6이 큰데, 그렇죠? 근데 F6하고 F1과 F3 있죠. 그죠? F1과 F3 같은 경우가 관계가 모호하죠. 어느 게 더 큰지 작은지 알 수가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F6과의 관계를 정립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우선 이 두 가지 조건에서 순서를 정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정하고, 그렇죠? F6과의 관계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 이 문제는 F6이 어떻습니까? 한 개죠, 한 개. 모호한 게 한 개잖아. 한 개이기 때문에 이 경우는 케이스를 분류하기가 쉽죠. 그렇죠. 자, 우선 F4, F2, F1, F3는 딱 정해져 있죠. 순서가. 자, F6 하나가 문제죠. 근데 F6은 F2보다 크니까 여기에 올 수 있고 또 이 사이에 올 수 있고 끝에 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 거. 그렇죠? 자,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이때 각각의 함수의 개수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이 각각의 함수의 개수를 더하면 되잖아. 그렇죠? 자, 이렇게 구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 각각 하나하나씩 모두 다 수행도를 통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방법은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우선 먼저 함수 관계를 통해서 처리하는 방법을 먼저 봅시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은 순서에 빠져 있는 게 있죠. F5 같은 경우는 5는 자유스럽잖아. 그죠? 자, 5는 순서에 관계없다. 그래서 여기 있는 5는 1, 2, 3, 4, 5, 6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해도 어느 것에 대응돼도 괜찮죠. 그죠? 자, 그래서 5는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6개가 된다고. 그렇죠? 자, 6개가 된다. 그럼 6개가 되는데 이때 5가 3에 대응됐다고 해보자. 3에 대응되었다 하면은 일단 전체에 대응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6개죠. 그죠? 6개 있는데 그 중에 각각의 경우에 했으니까 자, 3에 갔을 경우 봅시다. 그때 1, 2, 4, 5, 6이 남잖아. 그렇죠? 3에 대응했으면 1, 2, 4, 5, 6이 남는데 1, 2, 4, 5, 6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거 이 순서대로 대응시키면 되죠. 그죠? 그래서 한 가지 나온다는 얘기야. 그렇죠? 여기도 순서대로 대응시키면 되고 이 순서대로 짜서 대응시키면 되고 각각 한 가지씩 나오는 거 맞죠? 그죠? 그래서 세 가지가 나오니까 3을 곱해서 18이 되었는데 이 1이라는 의미는 이렇게 될 수 있죠. 조합으로 표현한다면은 1, 2, 3, 5, 6이라는 1, 2, 1, 2, 4, 5, 6이라는 이 다섯 개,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다섯 개를 모두 뽑죠. 그죠? 모두 뽑아서 그대로 대응시키면 되잖아. 그렇죠? 자, 그래서 한 개라는 의미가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이런 답이 나오는 케이스 한 가지. 그렇죠? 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죠. 자, 먼저 5 같은 경우는 대응할 수 있는 게 총 6가지를 했죠. 자, 6가지 먼저 표현했어. 그렇죠? 6가지 표현하고 5를 제외한 나머지 1, 2, 4, 5, 6, 6에 3에 대응했으니까 1, 2, 4, 5, 6하고 5를 뺀 4, 2, 6, 1, 3 했는데 여기 6이 기준이죠. 자, 6이 기준이란 말이야. 6을 기준으로 해서 6 앞에는 4, 2가 오게 돼 있죠. 그죠? 4, 2보다는 크니까. 그렇죠? 6을 기준으로 했을 때 4, 2는 앞에 오고, 자, 1, 3 같은 경우 이렇게 두 케이스로 짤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6 앞에 있는 4, 2는 순서대로 돼 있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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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되잖아. 그래서 그래 한 가지죠. 한 가지인데 조합으로 한다면은 이 두 개, 두 개에서 두 개를 뽑아서 대응시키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고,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이 또 세 개, 세 개 있죠. 1대1 대응이니까. 1대1 대응이니까 반드시 세 개, 세 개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세 개에서 세 개를 모두 뽑아서 바로 순서대로 대응시키면 되겠죠. 그래서 조합이야. 자, 그런데 여기서는 6이 문제잖아. 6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중간에 있을 수도 있고 끝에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그렇죠? 자, 여기서 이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래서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22, 3, 3 하고 이것이 세 가지 있다. 그래서 18이 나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렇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 보는 방법을 다양하게 시각을 키워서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연습을 하고 연습을 하고 해야 됩니다. 자, 몇몇 문제를 몇몇 방법으로 푸니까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그죠? 오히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푸는 걸 보면 더 좋아하는 학생이 있죠. 그죠? 그런 학생들은 깊이 내용을 알고자 하는 것, 정말로 알고 싶어하는 학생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공부해야 자기 것이 되죠. 그죠? 자, 이렇게 공부하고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니까 가능하지 일반 칠판에서는 이렇게 못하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찬찬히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서 제 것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거치도록 합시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수행도로 살펴보기로 합시다. 자, 수행도로 보는 게 아주 강력한 수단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두 번째 케이스 보죠. 두 번째 케이스는 3, 6, 1, 2, 4 순서대로 있죠. 3, 6, 1, 2, 4 이 순서로 되어 있는데 F5 같은 경우는 자유스럽게 했죠. 그죠? 1에서 6까지 다 선택할 수 있다 했죠. 자, F5가 1을 선택했다 보자. F5가 1을 선택하면은 F3에서부터 F4까지는 순서대로 6, 5, 4, 3, 2 쭉 하면 되죠. 그죠? F5가 2를 선택했다면은 F5가 2를 선택했다면은 6, 5, 4, 3, 2는 없으니까 1 이렇게 되면 되죠. 그죠?
F5가 3을 선택했다면 6, 5, 4하고 3을 빼고 2, 1 하면 되죠. 그리고 4를 선택했다면 6, 5하고 4를 빼고 3, 2, 1 하면 되죠. 자, 5를 선택했다면 F5가 5를 빼고 6, 4, 3, 2, 1 하면 되죠. 자, F5가 6을 선택했으니까 5가 제일 크잖아. 5, 4, 3, 1 이렇게 하면 된다고. 이렇게 해서 총 몇 개입니까? 6가지가 되죠. 즉 말하자면 F5가 6개 정해지잖아. 그렇죠? 6개 정해지는 그 각각에 대해서 나머지는 5개는 저절로 정해지니까 이 6개에서 저절로 정해지니까 6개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그래서 이 6개가 3개니까 6, 38 이렇게 된다고. 그렇죠?